그러니까
DG98 사장 나닝 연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열.
아, 이거 반가운 얼굴들이 많네. 네, 목소리들이 반갑네요.
경호님 많이 신나셨네.
네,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많이.
네, 맞습니다.
이 분위기 오랜만이야. 이 분위기 또.
반갑습니다.
멤버부터 싹 읊어봐 경호가. 응?
네. 오늘 1tier로 준비되신 분은요, 블랙워크님 그리고 DG98님 준비되셨고요. 2tier로서는 수프님과 박나닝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tier로서는 준수님, 한더얼님, 네, 한더얼님 제 유튜브로서 많이 봤었는데 4tier로는 스맵과 연보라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보라가 좀 잘해. 그건 알고 있어야 돼.
해드릴게요.
그럼 저희 팀을 어떻게 짤까요? All 랜덤 갈까요?
네네.
엄벨 없으면 랜덤.
온라인 가시죠.
네.
그러니까
DG98 사장 나닝 연보라.
야, 사장 나닝. 와, 오랜만에 하는 멤버네요.
야, 오랜만에 심해워크다 이거 맞췄겠다.
존맵님 오랜만에 또 한 맞추겠네요.
네. 네, 오랜만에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다 가려주시고요.
네네.
네.
재밌게.
아, 네.
스모 키시고 스모.
즐겁게 합시다.
네, 즐겁게 해야죠.
어, 있다 씨. 일로와.
예?
유리 깨면 안 돼?
응?
왼쪽으로 쭉 가?
응.
어, 우리 쏜 거야?
아니야.
나 쏜 거 아니야.
그러면 천천히. 일로와.
확인.
뛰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른쪽으로.
하면서 밀고 갈게.
어.
왼쪽으로 갈게.
어. 내 앞에 하나 누워있어. 내보다 왼쪽? 내보다 왼쪽.
건너편에 뛰고 있었어.
내 앞에 바이.
잡고 보라 오른쪽으로 와.
자기장 가.
4번에서 들어왔어. 4번.
4번 남에 누워있어.
아, 씨발 좋다.
다른 팀이야, 쟤랑.
어? 예?
어,
얘, 얘가 해.
아, 까비.
소리 한번 지를게. 오! 씨 그냥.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
우리 실링이요.
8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사하게.
화이팅!
보라랑 나랑 걔한테 안 돼.
감사합니다. 저 폰이 뭐냐? 폰이 사람 타 있는 것 같은데? 운전석에 노란색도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켜볼게. 지금, 화이팅.
진짜 다
쳐다본다. 아씨, 못 맞췄다.
따라가세요.
아, 세대다.
야, 개피야?
쭉 가는 중. 2번 쪽.
위로 쭉 간다. 40도.
응,
쭉 달리는 중. 하나 기절?
하나 더. 2번 쪽.
쭉 따라와.
쭉 가는 중. 안 세운다, 얘.
응.
아.
계속 간다.
능선 아직 매달리네. 핑까지 갔다. 1번
아니, 다른 거 기절이야?
핑 단차에 있어. 파란 핑 단차.
파란핑 단차 확인.
걔네가
우리
SR이야, 파란.
4명이
이제 한 칸씩 내리면서 라인 먹자.
응.
내릴 거면 1번이랑 싸워야 돼.
아. 내 앞에 바위 하나? 핑바위 라인 있고.
가는 거 갈게.
아, 우리 끝까 여기 쓰면 될 듯?
하나 기절인가 봐.
이 라인 쓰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2번 혹시 조심해, 준수야. 아예 몰라.
안 쫄아도 돼. 인원 별로 없다. 1번 올라와서 쏜다.
좀? 응?
1번 기절시켜놨어.
오토바이 재원아.
왼쪽에 꼭대기 하나 내려온 거 확인.
2번에서 오토바이.
핑.
그 자리야, 그 자리야.
어.
이제 걔네 라스트.
오른쪽 아래로 살짝씩 쪼이면서 와봐.
하나 더 있어, 여기.
오른쪽 아래.
살리러 뛴다.
어.
4번 쪽. 응,
오른쪽 아래 차로 내가 밀어줄게.
내 앞바위 하나 더 있다. 4번.
오케이.
4번에 폭 좀 넣을게.
응.
다른 거 기절이고 나 왼쪽 기절이야. 셋이서 오른쪽으로 힘 밀어서 해봐.
거기 핑.
하나 내 앞바위.
아.
나이스.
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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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이야.
나이스.
와, 이거 안 나오고. 지금 핑.
지금
10 둘.
담벼락? 파란 핑 담벼락?
6번이랑 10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6번 10번 보러 갈게.
거기 아니야?
아, 오케이. 아, 거기 안 왔다. 오케이.
나 제트하고 단차 붙였거든? 오른쪽 아래 단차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
아, 내 말. 10.
아.
원, 둘, 사망.
대건이 앞에 주차장 쪽에 사람 있다.
오이, 씨발, 폭간다.
주차장 쪽에 하나 있어서.
주유소 하나 더.
응.
1번에 하나 더 있고,
아. 좀 세게 해줘?
세게 해야 될 것 같아. 핑 안에 하나 더 기절이고, 핑집 뒤에 하나 더.
해우소 뒤로. 폭 갈게. 해우소 그 자리고.
건물 안에. 1번 건물 안에.
건물 안에 폭 갈게.
나이스.
와, 까놨어.
어.
보라 까놨어. 보라가 저거 끌어라.
보라요, 끌어.
응.
15생이거든?
어.
저기 싸우는 거랑 우리가 한 팀 더 찾으면은 아마 인원 끝날 듯.
그 양용이 뽑은 애들 있었어.
혹시 어디 쪽인지 암?
터미널 쪽.
터미널 쪽. 오케이.
얘네 집 한 명이지 나.
핑에 양용이 있다.
이러면 4441 조심하면
1번에서요.
응?
될 듯?
오케이. 야, 이게 다리 쪽 가보자.
응.
응.
양용이 다리 쪽 온다.
아, 이때 판치범.
정리하러 가자, 시원하게.
시원하게. 아, 하긴.
인원 별로 없으니까 빠르게 정리할게. 내 앞에 박았어.
응.
와봐. 존나 싸.
나 갈길게.
존나 싸. 쭉 따라와.
응.
어, 나 장전. 야, 우리 다리 또 온다!
양용, 아, 오케이.
아, 하긴.
양용이부터.
양념부터 할 거지?
아, 양용이부터 땡겨.
아직 안 내렸고.
야, 바위 세웠다, 바위 세웠다.
내렸다, 바위. 바위 라이딩 해줄게.
내 뒤에 다 따라와. 내 바로 뒤에.
끝났어, 끝났어.
아.
야야, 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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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내 뒤에, 뒤에.
차 타고 있어.
잠깐만.
수류탄 갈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내려, 안 내려.
<laughs>
얘 자간가 봐.
재밌네? 이거 진짜 재밌는 놈이네.
주먹질.
야, 자가제속 맞다. 어야, 핑다리, 핑다리. 우리 있던 다리 핑, 핑, 핑. 1번 차 두 대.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확인.
바퀴 깠어? 바퀴 깠어. 바퀴.
라이딩 하는 거 개피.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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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2번, 2번, 2번.
야, 앞단차, 앞단차 있어, 앞단차 있어.
아, 잡았자.
낙사, 낙사, 낙사!
앞사 잡았어. 앞에 잡았어. 멀리 핑 세웠다.
어.
어.
오른쪽 크게 벌리든가 알아서 해봐.
오른쪽 크게 벌릴게.
바퀴 하나 나갔어, 쟤.
One hit.
프로 킬했어.
폭으로 할게, 그냥.
아, 있다, 핑. 얘 MG3다, 얘 MG3야.
응.
하나 기짜리야?
자간가 본.
얜 자가 같아.
자간가.
어.
자가 눌렀다.
뛰었어.
나 장전 주고 근데.
죽여버려.
라스트 남았다. 가자, 찾으러. 원피스 찾으러 가자.
응.
오.
잡고 해, 잡고. 나이스.
끝났어. 일로 와, 이 새끼.
꽁꽁 숨어있네.
보이는 거 없다. 해우소에 삥 까고 형이 해우소까지만 클리어해봐. 보라 집에서 여기만 보고.
난 4번에 차 움직이는 거 있었어. 걸어다니는 거라.
확인.
왼쪽 4명에 오른쪽 4명이.
보라 다음 턴에 1번에 차 살리면 된다.
사람 보인다, 2번에.
다 싸 이제.
2번에 둘 보인다.
꼭대기 내려온다.
핑 내려.
이거 저 MK 라인이 핵 조심해야 돼.
확인.
3번 하나 있어.
핑 3번 하나 남아있어야 돼.
확인. 오른쪽 아.
나 대건이 쪽. <clears throat>
1번에 둘 있고 킬 먹으면서 해도 되긴 해.
아, 확인, 보여. 응. 내가 그냥 오른쪽 위주로 볼게.
아, 왼쪽 기절이야? 보라 내 자리 와서 핑해서 왼쪽만 봐.
응?
폭 살짝 피하. 차 거기서 버려도 돼.
지금 기절 2번이야, 2번 픽.
응.
2번 하나 기절에 3번 하나, 3번 라스트 오토바이 저거 라스트야.
끝났다.
그러면 지금 2번 하나 있고. 동건이 왼쪽 기절 시켰지 않았나?
돌아오는 거 봐야 돼.
아, 와.
핑 하나 있어.
기절, 차기절, 차기절.
능선도 하나 있어. 파란핑.
응.
서클 볼게.
응.
와야 된다.
파란핑 있다. 파란핑 있다.
아, 나.
<clears throat> 가고.
다 와야 돼. 오픈 각으로.
응.
핵만 조심하자.
핑 지운다. 핑 지운다 이거.
아.
어, 내 왼쪽 왔다.
꼭대기 아직 있고.
여기.
아.
4번 개피야. 어이구. 4번에 딱 있어.
나 살릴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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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라는. 나이스.
자.
제제이.
나이스.
나이스.
야.
GG.
와, 근데 킬렉이 존나 오래 걸린다. 88개. 와.
아.
와.
개빡이네.
끝나서 얘기하지만 오늘 한돌어로 첫판 내리자마자 확실히 아, 이어폰 거꾸로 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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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죽었을 때 나는 느꼈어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여기까지만.
더우리 지금 멘탈 나갔어.
다음 파티 갑시다.
<laughs> 경호님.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하셨고.
경호님 고생했습니다.
너무 고생해요. 이제 시작인데.
<laughs>
다음 파티 갑시다.
지금 낯빛이 어두우세요, 경호님. 정신을 차려주세요.
그만하세요, 그만.
저 원래 이래요, 낯빛이.
예. 경호님 쉬시고 그러니까는 좀 내려놓는 게 편해요.
짧게 짧게 해야 된다니까, 짧게 짧게.
다음엔 따스히부터 시작을 하시고.
1번 올라와서 쏜다.
좀?
빨리가 뛴다.
아.
4번 쪽.
세게 해야 될 것 같아.
낙사, 낙사, 낙사!
앞사 잡았어. 앞 잡았어.
내가 그냥 오른쪽 위주로 볼게. 오토바이 저거 나.